별이 빛나는 밤에.
안녕하세요. 뷔 김태형입니다. 올해 다들 따뜻하게 보내셨나요? 저는 2022년 아미들과 정말 행복하고 따뜻한 추억들을 많이 가져갑니다. 2023년도 행복하고 따뜻한 기억들을 보낼 날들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2023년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잘 풀리고 이루어지는 한 해 보내시길 바랄게요. 건강하고 웃음, 행복이 늘 끊임없이 따라오는 날들만 가득하길 빌게요. 우리 멤버 진, 슈가, RM, 제이홉, 지민, 정국, 그리고 우리 아미, 그리고 올해의 마무리를 듣고 계시는 별밤 부엉이 분들 매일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I just want to be where you are.